안녕하세요. 1월 셋째 주 녹화를 하게 된 19일 월요일입니다. 기록을 시작해보도록 먼저 마테를. 오늘은 좀 옛날 뭐라 하죠? 다방식 카페? 하지만 전망이 좋다고 알려진 숨은 히든 다방인 리치하우스에 다녀오게 됐습니다. 아주 근데 거기가 원래는 옛날식이어서 원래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이 자주 방문하셨던 곳이었어요. 근데 또 이제 어느 카페 투어 하시는 분의 그 릴스로 그곳이 인기 명소가 된 것 같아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는데 어르신들이 다 요즘에 갑자기 젊은 사람들이 많아졌어 <laughs> 이렇게 전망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엄청난 인기. 아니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런 좋은 곳을 혼자만 다니셨단 말이에요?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젊은 사람들 우르르 쾅쾅쾅 누군가의 소개로 인해서. 그래서 그런지 이미 좀 피크타임일 때는 여기 창가 좌석은 다 젊은이 친구들이 거의 한 4분의 3 정도 <laughs> 앉아 계셨더라고요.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겨우 4분의 1석. <laughs> 그러니까 거의 이렇게 마주보고 앉는 좌석이 하나, 둘, 셋, 넷 이런 정도 있었어요. 근데 거의 젊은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어서 그건 좀 안타까웠지 뭐예요. 저는 이미 그 창가 좌석이 다 만석이어가지고 그 뒤에 가가지고 그 안쪽 자리로 앉았습니다. 먹은 거는 그 쌍화탕이랑 여기에 정말 옛날 다방? 그런 식의 음료만 팔고 있길래 어? 뭐지? 해서 근데 정말 쌍화탕 계란 띄어서 팔고 있고요. 그리고 이 캐러멜 마키아토가 있었거든요. 근데 어디선가 많이 맛본 그 타먹는 커피의 맛이? <laughs> 그래서 양도 그 제가 알던 일반 카페의 그 커피 마키아토가 아니고 정말 <laughs> 맥심일까나? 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쌍화탕은 못 참죠? 그래서 시켜서 먹고 오게 된 아주 오늘이 엄청 추웠거든요. 그래서 하늘이 엄청 깨끗해가지고 저 멀리까지 다 잘 보이더라고요. 여기는 카페는 항상 진짜 낮에 가거나 해 지기 전에 가는 걸 추천해요. 야경은 아니요. 야경은 비추천이에요. 왜냐면은 요런 풍경 전망을 보는 데는 밤에는 오히려 이 실내의 비침이 더 셀 것 같다는 느낌이죠. 뭐 야경 보는 것보다는. 원래 야경을 보려면은 실내가 엄청 어두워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야경이 멋있는 건데, 근데 여기는 안에 실내가 밝을 것 같은 느낌이, 야경보다는 낮에 해 떠 있을 때 이렇게 전망을 보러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왠지 밤에 가면은 어두워서 내 모습밖에 창가에 비친 본인의 모습밖에 안 보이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 꼭 낮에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점심시간 이후에 가면은 굉장히 빨리 만석이 될 수도 있고 어르신들의 아지트였는데 이제 알려지게 돼버린, 그래서 젊은이들의 방문을 그거 잘 모르겠어요. 그냥 눈치 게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리치하우스에 가서 정말 먹고 싶었던 거. 사실 음료는 기대를 안 하고요. 여기 전망 보는 거를 기대를 많이 했었죠. 그리고 안에 소파나 이 탁자 이런 게 다 레트로 해가지고 굉장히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는 소녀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가서 무려 팽이버섯을 엄청 팽이버섯 요리? 안주였던, 근데 팽이버섯 요리 중에 꼼데가르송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음식을 다시 또 먹어보고 싶어서 팽이버섯 먹으려고 <laughs> 재방문하게 된 곳. 그것도 웃기죠? 보틀러라는 곳이거든요. 을지로에 있는. 여기가 양식도 맛있고 특히 그 팽이버섯 요리는 꼭 드셔야 됩니다. 정말 살면서 그런 음식을 언제 먹어볼까? 그냥 팽이버섯을 술안주 그런 거거든요. 술안주 개념으로 팽이버섯을 건조시킨 것 같아요. 근데 건조만 시킨 것 같은데 그렇게 씹으면 씹을수록 그 팽이버섯의 고소한 향과 그리고 치즈도 같이 곁들여서 나오거든요. 그 음식은 꼭 먹어봐야 알기 때문에 추천해드리는 음식이고요. 나머지 음식은 거기에 치킨 스테이크가 또 맛있거든요. 근데 이번엔 치킨 스테이크를 안 먹고 다른 이베리코인가? 모르겠네. 무슨 돼지고기의 스테이크를 먹었거든요.
근데 맛있었습니다. 다음에는 치킨 스테이크로 시켜 드시길. 그리고 우니 감태로 우니를 싸먹는 파스타? 우니 파스타인데 감태로 싸먹는 파스타예요. 그것도 신기하고요. 뭔가 흑백 요리사와 같은 느낌을 뭔가 여러 개로 받고 싶다. 내가 흑백 요리사 심사위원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여기 가서 다양하게 시켜 드시면은 그 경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디저트도 좀 몇 개 팔고 그랬는데 저는 그렇게 먹고 또 캐비어 추 올려진 알리올리오 파스타 이렇게 먹고, 이 주문할 때 제가 6시에 갔거든요. 6시에 갔는데 오픈하고 근데 그 팽이버섯 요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죠. 헉! 예전에 먹었을 때는 점심 때 먹은 거라서 여기 팽이버섯 요리가 사라졌나요? 직원분께 물어봤지 뭐예요. 근데 그게 아직은 준비가 안 됐고 그게 술안주라서 8시부터 자동 메뉴에 추가 오픈되는 메뉴라고 하셔서 이제 근데 8시까지 그 팽이버섯을 먹겠다고 6시부터 시작한 식사를 2시간 <laughs> 동안 해가지고 하는 건 좀 그런 것 같기도 해서 조금 그러고 있었는데 아직 손님들이 많이 없고 그래서 이제 슬슬 들어오기 시작한 때라 주방이 안 바빠서 해주실 수 있다고 해서 제발 해주세요. 제발 만들어주세요 해서 먹고 왔습니다. 다행히. 사실 그거 팽이버섯 하나만 먹으려고 간 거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추천하는 양식당. 그리고 또 사진 빼먹을 수 없으니 이번엔 몬치치로 해서 찍었는데 사진을 요렇게 쓰는 게 나을 것 같은 얘네 둘은 이 크리스마스 몬치치 프레임이 또 많은데 이거 좀 위로 올려서 붙이자. 너무 안 돼, 찢어지면 안 돼. 그냥 붙여야 되나? 그럼 여기다 붙일까? 붙여야겠다. 몬치치 프레임이 많거든요? 몬치치 프레임에 저는 깔끔한 프레임을 선호해서 이렇게 하얀색 몬치치가 더 큰 프레임을 가져오게 됐어요. 쳐서 이게 아마 몬치치일까? 몬치치? 여기도 할까 봐. 아주 딱 맞는군요. 그럼 이제 좀 꾸밈 스티커를 좀 챙겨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요즘에 만년필의 세계에 또 빠졌잖아요. 근데 이미 만년필의 세계에 접하신 분들은 더 another class였다. 다들 한정판으로 소량 생산되는 것들을 다 소유와 소지하고 계셔서 이제 뒤늦게 입문한 자들은 엄두도 못 내는, 아예 물건이 없어서 가질 수도 없는 그런 세계. 만년필 세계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 기록을 많이 하시는 분은 그 볼펜은 잉크가 너무 빨리 닳으면은 리필을 사서 교체해줘야 되잖아요. 리필 카트리지를. 근데 리필을 구할 수가 없다고 그래야 돼. 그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특히나 0.38 되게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는 유니볼, 유니원 뭐 그런 0.38 그거는 리필이 블랙은 아예 있지도 않고요. 그래서 에라이 이럴 바엔 그냥 만년필에서 잉크나 충전하면서 진짜 만년 천년 쓰자 이렇게 된 영수증 느낌. 그래서 볼펜 잉크가 빨리 닳으니까 만년필로 스르륵 이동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약간 오늘 청록색 느낌이 커서 이 모조지를 그럴 때는 이거 제가 진짜 다꾸 세계에 입문하면서 이렇게 한참을 또 배워 배워 갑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뭔가 제가 나중에 돈이 엄청 많이 모아지면은 비싼 만년필도 한번 도전해보고 그런 날이 언젠간 올까요? 왔으면 좋겠습니다. 별 5개 좋았다. 이렇게 하고. 아, 벌써부터 케일페가 두근두근. 이번 케일페 때는 또 얼마나 많이 사람들이 방문해 주실까요? 절대 오픈런. 근데 뭔가 베스트펜 다녀오니까 뭔가 CP를 하면서 저한테 맞는 제 스타일의 그 만년필을 찾잖아요. 그래서 뭔가 해리포터 지팡이 사러 갈 때? 그렇게 사본 적은 없지만 아마 해리포터 지팡이 구매하러 갈 때가 이런 느낌일까 싶은 그런 느낌? 자신에게 맞는, 아니면 자신에게 지금 당장 쓰임새 필요가 있는 그런 만년필을 이것저것 시필해보면서 찾는 아주 재밌겠죠? 딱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그게 없구나.
글귀 스티커 할게. 이번에 여기서 여기. <laughs> 아, 이거 웃기다. 중요한 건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 잠깐. 그러면 이거 세상 모든 토끼들이 키디 팽이버섯 개 큰 감동. 오늘 하루 꽤 뭔가 이 몬치치가 하얀색이라서 하얀색만 쓴다겠죠? 아, 월요일이니까 월요일 미친 느낌의 월월월월월 월월월월월월 여기다 해주시면 여기다. 좀 골고루 붙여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꾸밈은 이 정도로 하고, 아, 이것도 써야 되는데 언제 쓰지? 여기다 구멍 내갖고 사진을 하는 걸 해야 하는데, 아니지, 아니지. 이 위에다가 그냥 붙여도 되지 않나? 오, 사이드를 너무 많이 잘랐네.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 오, 괜찮은데요? Good. 이 구멍을 안 내도 만들 수 있다. 오, 마음에 들어. 다음에도 남는 사진을 이렇게 활용을 해서 다른 Diary에 추가해보도록 하는 걸로. 그러면 이렇게 다 부착이 된 것 같으니 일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기까지 다 작성하고 왔습니다. 제가 시켜먹은 거 메뉴를 다시 확인해보니까 싸먹는 우니 파스타 꽁떼 가르송이었어요. 꽁떼 가르송. 그리고 샐러드랑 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포크벨리 스테이크였어요. 다음에는 치킨 스테이크를 먹을 거예요. 여긴 치킨 스테이크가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알리올리오와 아브루가 캐비어 뭐 이렇게 있었던 메뉴였네요. 이렇게 해서 저녁까지 잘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셋째 주 월요일 기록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기 끝!